여보세요?
네, 어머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희 방송 어떻게 자주 들으세요?
예, 거의 매일 듣고 있어요.
아, 그러시군요.
예.
좀 평소에 건강에 좀 도움이 되시나요?
예.
네, 저는 직접 전화 주셨는데 본인 상담이십니까?
아니, 아들이 스물네 살인데요.
네네. 키와 몸무게는 어떻게 될까요?
얼굴이 약간, 키는 백칠십팔, 몸무게는 육십오 킬로그램요.
예, 아직 학생이고요.
예.
예, 원장님께 그럼 어떻게 평소에 불편한지 자세히 말씀을 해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턱이 약간 왼쪽으로 기울어져서 비대칭이 돼 있어요.
한쪽으로 기울었다, 턱이.
예.
예.
그래서 치아가 혹시 잘못됐나 해서 병원에 가서 치아를 봤는데 부정교합은 별로 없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어떻게 할까? 그렇다고 양악수술까지는 할 수 없고 뭐 부정교합이 있으면 그걸 할 텐데 그 정도는 아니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그러면 어머님, 아드님을 이 하고 치열을 봤을 때 어떻게 어머니 보실 때 이상이 보이는 부분이 있나요?
예.
앞에서 딱 보시면은 어머님이
이빨은 크게 모르겠는데 약간 턱이 한쪽으로 살짝 돌아간 것 같아요.
어, 돌아간, 한쪽으로 돌아간 건 보이세요?
예.
예.
군대 갔을 때 삐쩍 마르니까 그때서야 아는 거예요.
지금 키에 비해서 말랐네요, 좀.
좀 말랐고 그리고 고등학교 때 덧니가 있어서 살짝 그 덧니를 빼면서 치아 교정을 간단하게 했어요.
네. 아, 덧니가 있었는데 치아 교정을 해, 빼고, 빼고 치아 교정을 했어요.
예. 그러니까 뭐 아주 아주 심하게는 안 하고 그거만 살짝 빼고 거기 살짝 갈아가지고 했기 때문에 뭐 입을 전체 이빨을 빼고 이런 건 대수술은 안 했거든요.
예. 예. 근데 지금 그 안면, 안면 비대칭이 있는 학생들 중에 보면요.
네. 예.
어, 원래 덧니가 나면서 이렇게 치열이 복잡하게 이제 형성이 되죠.
예.
덧니가 하나가 튀어나오거나요. 아니, 예.
예, 살짝, 예.
그러니까 하나가 심하게 덧니가 튀어나와서 아마 그거를 이제 교정을 한 것 같은데요.
빼진 않고요. 예.
빼진 않고 예, 교정을 통해서 그러니까 집어넣은 거죠, 어머니.
예.
예. 그러니까 원래 그때는 턱이 좌우가 틀어졌나요? 안 틀어졌나요?
그때는 전혀 못 느꼈었거든요.
예. 요렇게 지금 아드님처럼 간혹이요.
예.
간혹 원래 치아 상태, 그러니까 덧니가 있고 치열이 안 좋을 때는 얼굴이 정상일 때가 정상이었다가 교정이나 아니면 치아가 하나 빠져버리거나요. 아니면 사랑니가 갑자기 튀어나오고 나면서 전체 치열에 영향이 나타났을 때 원래 본인의 치열 상태에서 변화가 일어나서 치열이 변화가 생겼을 때 치아가 움직이면서 턱관절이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턱이 틀어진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치과 교정이 잘못됐다고 말씀드린 게 아니고요.
치과 교정을 한 다음에, 아니면 뭐 사랑니가 난 다음에, 아니면 이빨이 어금니가 뭐가 하나 빠진 다음에 치아가들이 이동하면서 턱이 움직여 버리는 거예요. 교정은 잘 됐더라도. 그러면서 얼굴이 틀어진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아드님 같은 경우는 만약에 치과 그 덧니 치료하기 전에 괜찮았다가 그러고 나서 어느 정도 지나면서 틀어졌다 그러면은 원래의 턱 위치에서 벗어난 겁니다. 지금 아들, 어, 여보세요?
예.
예, 아드님이 좀 섬세하신 편인가요? 어머님 보실 때?
좀 그렇죠. 예.
예, 이게 안면 비대칭이 있게 되면은요, 뇌를 받치고 있는 턱이 이게 기울기 때문에 일단 뇌가 좀 신경이 섬세해지는 경향이 있어요. 남학생들도요.
예.
그래서 좀 스트레스에 약해집니다.
예.
그리고 본인이 얼굴을 봤을 때도 심하게 틀어진 경우는 본인도 좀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성, 신경이 섬세해지고 스트레스에 약해지는 거예요.
예.
다른 거 뭐 불편한 거 호소하는 건 없나요, 어머니?
그런 건 없어요.
그래요? 그러면은 지금 다른, 다른 턱관절, 안면 비대칭이 나타나면서 다른 복잡한 증상들은 다행히도 안 나오는 것 같거든요.
이빨을 살짝 간적 갈기도 했었어요.
밤에요.
예, 근데 또 요즘은 안 갈더라고요. 군대 가서부터 갈더라고요. <laughs> 그때 스트레스를 받기 전에 갈은 적이 없었는데.
군, 예, 군대 가서 이제 군대 가면서 가는 경우가 많아요.
예.
스트레스를 받기 시작하면서 군대 가면서 이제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군인 중에서
제대하고 나서 안 가는 것 같아요. 한참.
한참 저도 이제 일을 전에 많이 갈았다고 저번에 방송할 때 말씀드렸었는데, 이를 가는 경우는요, 턱관절이 제 위치에 못 있기 때문에 이를 갈게 됩니다.
들었어요. 예.
그런 상태에서 스트레스를 받거나 몸이 피곤해지면 이를 더 심하게 갈게 돼요. 일단은 이를 갈고 지금 안면 비대칭이 있다면은 턱의 위치를 좌우의 균형을 맞춰야 돼요, 어머님.
예.
지금 어, 제 클리닉에서 지금 아드님처럼 안면 비대칭으로 치료하는 십 대 여학생들부터 이십 대 여학생, 남학생들까지 참 많거든요. 요즘에 의외로요, 십 대, 이십 대들 학생들 중에 안면 비대칭이 너무나 많아요. 턱이 틀어진 학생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근데 열심히 다니거든요.
예, 맞.
왜냐면은 턱의 균형을 잡아주잖아요, 어머니. 그럼 얼굴, 턱이 좌우가 균형을 이루면서 얼굴이 반듯해져 버리는데요. 그러니까 본인들이 거울 보면서 얼굴이 반듯해지니까 한 번 오라 그래도 두 번, 세 번씩 와요. 제가 한 번만 오라 그랬는데 두 번, 세 번씩 와버려요, 학생들이.
네.
왜냐면 얼굴이 반듯해지니까 자기들의 기분이 좋죠. 그러니까 한의원에 오기 싫어하는 게 아니고 열심히 해요. 처음에는 어머님들이 억지로 끌고 왔었는데 그 다음부터는 자기들이 알아서 다녀요. 자기 얼굴이 예뻐지고 반듯해지니까. 지금 아드님 같은 경우도
이빨은 괜찮다고 그러더라고요. 부정교합은 별로 없다고.
부정교합이 별로 없다는 것도 일단 다행이에요. 왜냐면요, 부정교합이 치과에서 진단받았을 때 부정교합이 있다고 진단을 받은 경우는요, 턱의 균형을 맞추더라도 시간이 오래 걸린 경우가 많거든요.
예.
부정교합이란 건 아래턱이 심하게 앞으로 튀어나온 삼 급 부정교합이나 반대로 무턱이라 그러죠. 아래턱이 밑으로 쑥 꺼져버린 거예요. 그건 이 급 부정교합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살짝은 있는데 뭐 교정할 정도는 전혀 아니고 그냥 살아도 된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은 심한 건 아니니까 일단 다행입니다, 어머니. 턱에 좌우 균형, 상하 균형, 수평 균형을 잘 사 차원적으로 맞춰서 수직 선상에서 좌우의 균형을 맞춰주면은요, 부정교합이 심하지 않다면 어, 일, 이 개월 내로도 좀 빨리 돌아오는 게 학생들입니다. 십 대, 이십 대요. 그러니까 가능합니다.
학교 다니면서도 가, 가능해요, 그게?
그러니까 요런 경우는 반드시 치과 교정 치료를 나중에 받더라도 턱관절 치료를 일단 해놓고 나중에 치과 치료를 또 마무리로 해주면은 좀 완벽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어머님 그 말씀 참고하시고요. 가까운 곳에 턱관절 치료기관을 한번 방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